안녕하세요. 일 학년 통합사회 C 열여섯 번째 디딤 영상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합리적 의사결정 단계에 대해서 이어서 공부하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문제인식 단계라고 했죠. 자신이 선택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필요한지를 생각하는 단계다. 선택의 기준, 이런 단계들이 있는데, 예를 들면 어, 우리가 노트북을 구입한다고 봤을 때, 노트북을 구입한다고 했을 때, 노트북을 구입한다고 했을 때, 자, 문제인식 단계는 뭘까요? 어, 내가 게임도 하고 싶고 그런데 이 노트북의 성능이 너무 떨어집니다. 그리고 약간 고장도 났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요? 이제 사야겠다는 생각 갖겠죠? 그게 문제 인식하는 단계고, 그 다음에 선택의 기준을 결정한다라고 했는데, 그래서 어, 노트북을 어떻게 살지, 뭐 가격을 기준으로 할지, 아니면은 에이에스를 기준으로 할지, 아니면 디자인을 기준으로 할지, 아니면 성능을 기준으로 할지, 이런 것들을 결정해야 되겠죠. 바로 이게, 이것이 두 번째 단계고, 그 다음에 노트북을 그러면은 어디서 사는 것이 좋은지, 그리고 어떤 노트북을 뭐 싸게 살 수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이렇게 정보를 수집해야 되겠죠. 그래서 홈쇼핑에서, 홈쇼핑은 어떤지, 뭐 동네 어, 컴퓨터 가게는 어떤지, 그 다음에 전자상가는 어떤지, 이런 것들을 쭉쭉쭉 어, 정보를 어, 모집, 어, 수집해야 되겠죠. 바로 이게 세 번째 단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홈쇼핑이라든지 동네 컴퓨터 가게라든지 전자상가라든지 이런 것들, 이런 데서 뭐 가격이라든지 에이에스라든지 디자인이라든지 성능이라든지 여러 가지 어, 뭐 이렇게 좀 서비스로 부과해 주는 거라든지 이런 것들을 어떤지를 이렇게 평가를 해야 되겠죠. 대안을 평가해야 되겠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됩니까? 어, 최종, 자, 어, 나는 에이에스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니까 동네 컴퓨터에서, 컴퓨터 가게에서 사야 되겠다라고 결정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최종 선택 및 결정을 한 단계, 이렇게 다섯 단계로 나눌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자, 선택의 효율성만을 추구하다 보면 공공의 이익이나 규범을 어, 놓칠 수도 있고, 효율성만을 추구한 개인의 합리적 선택이 사회 전-, 전체적으로 볼 때 효율적이지 않은 경우도 있는 거죠. 그래서 아까 선생님이 뭐라고 했습니까? 자, 경제는 두 날개로 난다고 그랬죠. 효율성과 공공성 또는 형평성이라고 했죠. 공공성을 형평성을 고려한 올바른 선택이 이루어지도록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질문 만들기는 수업 시간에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우리 아까 배운 명시적 비용과 암묵적 비용. 자, 이거 합쳐, 이걸 뭐라고 한다고 그랬죠? 바로 기회비용이라고 한다고 그랬죠? 기회비용. 자, 어떤 경제적 선택을 할 때, 어, 지출하는 비용을 그냥 아무 얘기 없으면 요거를 기회비용의 개념으로 우리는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래서 명시적 비용, 어, 어떤 경제 선택을 직접 화폐로 지출하는 비용을 명시적 비용이라고 하고, 화폐로 지출하지는 않았지만은 이렇게 속으로 이렇게, 어, 들어있는 비용, 포기한 비용을 얘기하는 거죠. 이걸 암묵적 비용이라고 하는데 이 두 개를 합쳐서 우리가 기회비용이라고 얘기합니다. 예를 들어서 오 일간 해외여행을 갔는데 비용이 이백만 원 들었다고 합시다. 그러면 이백만 원이라는 것은 눈에 딱 띄는 비용이죠. 그러니까 이것을, 어, 명시적 비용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식당 영업 오 일을 포기했는데 오 일간에 벌 수 있었던 수입이 백만 원이라고 하면은 이거는 속으로 숨어있는 비용이 되는 거죠. 이 백만 원을 암묵적 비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명시적 비용인 이백만 원과 암묵적 비용인 백만 원을 합쳐서 이거를 뭐라고 한다고요? 그렇죠. 기회비용. 기회비용은 여기서 삼백만 원이 되겠죠. 그래서 자, 이렇게 생각해야 된다는 걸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합리적 선택을 할 때 명시적 비용과 암묵적 비용을 모두 고려해야 하는 까닭은 뭘까요? 바로, 어, 기회비용에는 직접 화폐로 지출하는 명시적 비용뿐만 아니라 잠재적 비용인 암묵적 비용도 포기하기 때문이고, 여기서 이 사람이 해외 비용을 가는 것은, 어, 얼마의 이익을 얻어야지 갈까요? 여기서 그쵸, 바로, 어, 삼백만 원, 기회비용이 총 삼백만 원이기 때문에 삼백만 원 이상의 편익, 삼백만 원 이상의 편익을 얻어야지만 이 사람은 합리적 선택을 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삼백만 원을 넘어야지만, 어, 합리적 선택을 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편익에서 비용을 뺀 것이 영보다 커야 되는 거죠. 여기서 비용은 바로 기회비용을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어, 자, 해외여행 가서 삼백만 원 이상의 어떤 값어치를 했을 때, 어, 그때 이 사람은 합리적 선택을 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자료 이 번. 고등학교 졸업 후 바로 취업하지 않고 대학에 진학하는 경우, 그 다음에 시험 공부를 하지 않고, 어, 여자친구와 영화를 보러 가는 경우. 자, 이랬을 때 명시적 비용과 암묵적 비용을 한번, 자, 잠시 멈춰놓고, 화면을 잠시 멈춰놓고 이거를 구해보세요. 자, 그 다음에 모든 뭔가 함께 결혼과 양육을 주제로 명시적 비용과 암묵적 비용을 구해보자 했는데, 이것도 역시 수업 시간에, 수업 시간에 자, 요 이 번과 이 번은 여러분이 해오고, 그래서 이거를 발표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모든 활동 이 번은 이건 수업 시간에 직접, 어, 활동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활동으로 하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타인을 의식하는 비합리적 소비했는데 활동 이 번에 관한 내용입니다. 탐구활동 이 번에 관한 내용인데, 자, 세 가지 비합리적인 소비가 교과서에 실려 있습니다. 편승효과, 밴드웨건 효과라고 하죠. 친구가 사면 따라 사는 거죠. 핸드폰 생각하면 되죠. 친구가 고, 자, 휴대폰, 스마트폰을 굉장히 좋은 걸 샀습니다. 어, 폴드폰을 샀다고 합시다. 그러면은 나도 괜히 사고 싶고 얼마 쓰지도 않았는데 사고 싶고 이런 생각을 갖겠죠. 자, 따라하는 겁니다. 어, 친구 따라 강남 간다는 생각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이런 경우 유명 연예인이 사용하는 것을 보고 구매하는 행위, 이런 것들이 편승효과, 효과 또는 밴드웨건 외건 효과라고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속물 효과 또는 스노브 효과라고도 합니다. 스노브라는 게 속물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남이 하는 것은 안 하죠. 겨울에는 일부러 짧은 치마, 어, 옷을 입고 다닌다든지, 아니면 여름에는 긴 옷을, 어, 남이 안, 한, 안 입는 그런 옷을 입고 다닌다든지, 더, 덥지만은 나는 패션을 살리기 위해서, 어, 이렇게, 어, 남들을 깔보며 혼자 잘난 체하는 사람, 어, 이거를 그래서 혼자 고고하죠. 그래서 백로 효과라고도 합니다. 백로 효과. 자, 속물 효과라고도 얘기하죠. 그 다음에 베블렌, 베블런 효과. 베블런 효과는 과시 소비라고 얘기하죠. 자, 그래서, 어, 가격이 더 비쌀수록 잘 팔리는 외제차라든지 명품, 명품족 생각하면 됩니다. 어, 자신의 부, 소득, 사회적 지위를 남에게 과시하고자 하는 소비. 자, 이런 소비를 베블런 효과 또는 과시 소비라고 얘기한다는 거. 명품족 생각하면 되겠죠? 자, 이랬을 때, 자, 자료 일에서 자료 삼에 해당하는 사례를 주변에서 찾아 이야기해보자 했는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직접 자, 잠시 멈춰놓고 찾아보고 사례들을 하고 수업 시간에 발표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자료 이 번. 자료 일에서 자료 삼 현상에 관한 한 가지 선택 자신의 의견을 말해보자 했는데, 역시 자, 자, 잠시 멈춰놓고 요거, 어, 쓰고 발표 수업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세 번째 합리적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점을 따져봐야 하는지, 이거는 수업 시간에, 수업 시간에 하도록 할게요. 이거는. 그 다음에 자, 자, 여기, 어, 자, 승민이의 선택과 기회비용 이렇게 나와 있는데, 승민이의 선택과 기회비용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요 선을, 자, 승민이는 삼만 원을 받았다고 했죠? 삼만 원으로 간식을 전부 산다면은 여섯 번의 간식을 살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옷을 전부 산다면은 세 벌의 옷을 살 수 있겠죠? 삼만 원을 가지고. 간식은, 어, 오천 원이고 옷은 만 원이니까. 자, 이해되죠? 그리고 요 점들은 뭘 얘기하느냐면은 이 삼만 원을 가지고 승민이가 간식과 옷을 살 수 있는 조합을 얘기하는 겁니다. 승민이는 어떤 선택이 가장 합리적인 선택일까요?
이 선을 우리가 소비선이라고 얘기합니다. 소비선. 바로 이 소비선상에 있는 모든 점들은 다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요 A선은 뭘까요? 간식 네 번, 그 다음에 옷 한 벌을 산 거죠. 그 다음에 요 B점은 간식 두 번, 옷 세 벌, 두 벌을 산 거죠. 어, 요 점도 자, 요만큼의 간식을 산 거고 요만큼의 옷을 산 거죠. 자, 이 모든 선들, 이 선상, 소비선상의 모든 선들은 다 합리적인 선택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거 저, 어, 그리고 요 선 안쪽에 있는 요거는 뭘 의미할까요? 이거는 합리적이지 못한 소비를 하고 있는 거죠. 더 살 수 있는데 못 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요쪽에 있는 선들은 뭘 얘기, 요쪽에 있는 것들은 뭘 의미할까요? 이거는 불가능한 소비선, 소비를 얘기하는 거죠. 지금 삼만 원 갖고는 살 수 없는 그런 저, 어, 구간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승민이가 A에서 B로 바꿀 때 옷 한 벌의 기회비용. 기회비용의 개념이 뭐였죠? 내가 뭘 선택했을 때 포기해야 되는 거죠. 옷 한 벌을 더 선택했을 때 뭘 포기하고 있습니까? 그렇죠. 바로 간식 두 번을 포기하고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승민이가 B에서 A로 하면은 자, 옷 간식 두 번을 더 얻기 위해서 뭘 포기하고 있죠? 그렇죠. 바로 옷 한 벌을 포기하고 있는 거죠. 바로 이것이 어, 이렇게 기회비용의 개념을 우리가 소비선을 통해서도 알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만약 승민이가 B 대신 A를 선택했다면 그 이유는 무엇인가? 승민이의 어떤 선호라든지 기호가 바뀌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좀 빨리 진행할게요. 자, 우편 서비스의 효율성과 공공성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여기서 어, 적자를 줄이기 위해서라고 밝힌 거는 바로 효율성의 측면이 되겠죠. 그 다음에 장애인과 노약자들의 어떤 그런 어떤 편의를 생각한다면 이거는 공공성의 측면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요 이 번은 수업 시간에, 그 다음에 모둠 활동 삼 번도 역시 이것도 수업 시간에 한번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개념 체크 문제도 들어가겠습니다. 자, 일 번 중국의 순자가, 자, 요거 말은 뭘 의미할까요? 이 말은 그쵸, 인간의 욕, 욕구는 무한정하다는 걸 얘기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 번은 자원의 희소성에 관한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삼 번 인간에게 필요한 공기는 자원 희소할까 있을까 없을까 했는데 깨끗한 공기는 희소성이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이게 무한정한 깨끗한 공기가 있다면 희소성이 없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 주변에서 버려지는 쓰레기는 재활용되는 산업용 쓰레기는 희소성이 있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경제 문제가 발생하는 이유, 바로 자원의 희소성 때문이다. 모든 선택에는 대가가 있다고 했는데 선택의 대가는 그것을 얻게 포기한 것을 의미한다. 무엇을 의미할까 했는데 바로 기회비용을 의미하는 거죠. 합리적 선택.
자, 어떻게 하는 거죠? 경제 원칙에 맞게 하는 거죠? 또는 뭐, 뭐라고 얘기했죠? 편익이 기회비용보다 큰 선택을 의미한다고 했습니다. 그다음에 우리 주변에서 합리적이지 못한 사례, 요거는 수업 시간에 함께 발표하도록 할게요. 자, 충동 구매하는 거라든지 홈쇼핑 중독이라든지 이런 것들 예를 들 수 있는데 수업 시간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확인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밑줄친 부분에 관한 옳은 설명, 합리적 선택이라고 했으니까 편익이 기회비용보다 작아야 되겠, 아, 커야 된다. 맞는 얘기가 되겠죠? 그 다음에 어, 기회비용이 가장 큰 대안, 기회비용은 최소로 해야 된다고 그랬죠? 틀렸습니다. 모든 선택은 비용과 편익이 동시에 존재한다. 맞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사람들의 욕구에 비해 자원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희소성, 절대적이 아니라 상대적이라고 얘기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답은 기역 디귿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합리적 의사결정 과정 했는데 이, 나가 문제인식, 다가 선택의 기준을 결정하고, 가가 정보 수집, 대안 탐색, 마가 대안평가, 최종 선택 및 실행, 이런 단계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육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갑의 여행에 따른 기회비용 하면은 이렇게 두 가지로 나, 어, 동시에 생각한다고 돼야 된다고 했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여기 갑과 을의 보건소 운영과 관련된 주장이 나와 있는데 갑은 지금 효율성을 강조하고 있죠. 을은 형평성 또는 공공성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